송현C Film.
White is the color of flowers in springtime. Red the color of blood through my veins. Blue is the color of when you were leaving. Tell me.
바다를 사랑하는 sea lover 여러분 안녕, 송현씨입니다. 오늘은 사이드마운트 시스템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요. 먼저 사이드마운트 시스템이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일반적으로 다이빙을 할 때 등에다가 탱크를 메고 다이빙을 하게 되죠. 근데 side mount라는 거는 말 그대로 사이드, 내 옆 라인에다가 탱크를 부착해서 하는 다이빙 방식을 말합니다. 이 side mount가 왜 시작되게 됐는지 그 기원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아셔야 할 것 같은데, 이 side mount는 cave, 이 동굴에 적합하도록 발달된 다이빙 시스템이에요. Cave라고 하면 내 몸만 겨우 들어갈 수 있는 아주 좁은 구간이 있을 수도 있고, 일반적인 바다처럼 입수를 했다가 쭉 가서 아예 다른 곳으로 출수를 하는 시스템이 아니라 입출수 지점이 만약에 같다면 입수를 했다가 쭉 다이빙을 하고 다시 그 입수 지점으로 돌아와서 출수를 해야 하기 때문에 더 많은 기체량이 필요할 수도 있죠. 이런 것들 때문에 사이드마운트 시스템이 cave 다이빙에 적합하도록 고안이 돼서 발전되어 왔습니다. 이 사이드마운트 시스템에는 크게 두 가지 방식이 있는데요. 하나는 플로리다 방식이고 하나는 멕시코의 유카탄 반도의 방식이에요. 플로리다는 cave가 찬물이기 때문에 dry suit와 steel tank에 적합하도록 그 시스템이 발달이 됐고, 또 멕시코 유카탄 반도의 사이드마운트 시스템은 wetsuit와 알루미늄 탱크에 적합한 방식으로 발전을 해왔습니다. 어, side mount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가장 유명한 비씨디죠. RAZOR 시스템의 창시자인 Steve Bogaerts의 Bogaerthian 방식, 이 멕시코 스타일인데요. 저도 그 Bogaerthian 방식으로 배웠고 Bogaerthian 방식으로 사이드마운트 다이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영상 속에서 말씀드리는 side mount는 Bogaerthian 방식의 기준을 두고 있다는 점을 미리 말씀드릴게요. 일반적으로 side mount는 이렇게 양쪽에 하나씩 탱크를 두 개를 달고 가는 시스템이죠. 이게 일반적이긴 한데 뭐 편의에 따라서는 한쪽만 메고 다니기도 하고, technical 다이빙으로 들어가면 뭐 세 개, 네 개 그 이상의 탱크를 가지고 다이빙을 하기도 합니다. 아, 이제 제가 본격적으로 side mount의 좋은 점, 나쁜 점, 생각해 봐야 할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수면에서 side mount의 장단점입니다. 수면에서의 side mount의 좋은 점 일 번, 내 등에 무거운 탱크를 짊어지고 다닐 필요가 없는 겁니다. side mount는 맨몸으로 그냥 입수를 한 다음에 배에서부터 이렇게 주는 탱크를 받아가지고 본인이 이렇게 장착을 하는 시스템이라서 내 등에 무거운 탱크를 짊어지고 다닐 필요가 없다는 점이 아주 큰 장점입니다.
여기서 끝입니다. <laughs> 출수할 때도 배에 있는 사다리를 오를 때 내 등에 무거운 탱크가 있으면 이렇게 올라오기가 너무 힘들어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사이드 마운트는 출수할 때도 탱크를 먼저 배 위로 올린 다음에 본인의 몸만 똥똥똥 올라오면 되기 때문에, 아유 머리가, 본인의 몸만 이렇게 올라오면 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편하죠. 과연 그럼 단점이 무엇일까? 수면에 맨몸으로 입수를 한다고 했잖아요. 만약에 수면에 너울이 심하거나 막 조류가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어, 맨몸으로 들어와 있고 호흡기가 내 입에 물려있지 않은 상황인데 너울이 막 치면 아무래도 바닷물 먹을 <laughs> 위험도 커지겠고, 또 조류가 있으면 장착을 하는 동안에 내가 흘러버리기 때문에 다시 그 포인트까지 막 핀을 차고 와야 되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제 경험담을 예로 들자면 제가 코모도에서 liveaboard 다이빙을 할 때 코모도는 대체적으로 조류가 센 포인트들이 많아요. 네, 저희가 총 열한 명이 이제 배를 차터를 해서 갔었는데 네 명, 네 명, 세 명으로 팀을 나눴었고 저희 네 명의 팀은 모두가 사이드마운트 다이버였어요. 각자 입수를 해서 장비 장착을 다 하고 나니까 입수 지점에서 너무 많이 조류에서 밀려버린 거예요. 근데 그 포인트는 입수 지점에서 직하강을 해야지만 바로 이제 다이빙 포인트가 나오는 곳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가면 이제 사이트를 볼 수가 없다라고 해서 배에 줄을 잡고 이렇게 질질 끌려갔어요. 근데 이게 아무리 천천히 간다고 해도 이게 모터가 달린 동력의 보트가 사람을 끌고 가는 거기 때문에 겨드랑이가 정말 찢어질 것 같은 아픔과 함께 그 수압이 엄청 세게 느껴졌거든요. 그러면서 저의 하우징의 일부 부품이 그 물살을 이기지 못하고 떨어져 나가면서 카메라가 침수가 됐다는, 저의 코모도 투어가 어땠는지는 더 이상 말씀 안 드려도. 출수를 할 때도 장비를 빠르게 배 위로 다시 올려야 하기 때문에 보통은 안전정지를 할 때 오른쪽 탱크를 내 몸에서 떼서 호흡기를 다 정리하고 허리 디링에만 걸어놓은 다음에 물 밖으로 나오자마자 바로 탱크를 이제 넘겨줄 수 있도록 정리를 하게 됩니다. 근데 이 안전정지 오 미터에서 수심을 지키면서 막 탱크를 풀고 호흡기를 정리하는 게 꽤 작지 않은 움직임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하면서도 본인이 수심을 유지할 수 있도록 부력을 잘 맞추면서 이런 행동들을 할 수 있도록 정말 많은 훈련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사이드마운트 수면에서의 장점은 무거운 기체 탱크를 내 몸에 짊어지지 않아도 된다. 단점은 입출수가 쉽지 않다. 정말 많은 훈련이 필요하다.
Like a sweet embrace, swept me off my feet and made me whole again.
자, 이번에는 수중에서 사이드 마운트의 장단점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어, 첫 번째로 사이드 마운트가 수중에서 좋은 점은 목의 움직임이 아주 편안하기 때문에 더 넓은 시야로 다이빙할 수 있다. 백 마운트의 경우에는 저는 탱크 그 밸브 부분이 딱 여기 뒤통수에 닿거든요. 그래서 이 목을 위아래로 움직이고 하는 게 좀 불편한데, 사이드 마운트의 경우는 탱크가 내 양 옆에 있기 때문에 내 목의 움직임을 방해하는 요소가 하나도 없죠. 그래서 더 편안하게 다이빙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바람이 많이 부네요. 수중에서 사이드 마운트가 좋은 점 두 번째, 탱크가 두 개이기 때문에 더 많은 기체량을 확보하고 있어서 심리적으로도 편안하고 더 긴 다이빙을 할 수 있다. 물론 이거는 수심이라든지 수온이라든지 내 버디의 다이빙 시스템에 따라서 달라지는 문제이지만 보편적으로 생각했을 때 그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근데 보통의 다이빙 리조트에서는 탱크 개수별로 다이빙 요금을 계산을 하기 때문에 사이드마운트 다이버가 매 다이빙마다 탱크 두 개를 다 사용하면 너무 다른 사람보다 두 배의 값을 내야 되잖아요. 그래서 보통은 두 탱크로 두 번의 다이빙을 하고, 어, 기체가 많이 모자라신 분들은 세 탱크로 두 번을 다이빙 하시기도 합니다. 사이드 마운트가 수중에서 좋은 점 세 번째, 어, cave, 난파선, 인공어초 등의 좁은 구간을 통과할 수 있다. 너무 좁은 구간이야. 요만한 구간을 지나가려면 머리는 들어가는데 어, 탱크가 걸려, 이런 거죠. 근데 이게 사이드에 달려 있으면 그럴 일이 없고, 추천하지는 않지만 탱크를 내 몸에서 떼서 내 앞으로 달고 이렇게 지나갈 수도 있거든요. 이런 면에서 사이드 마운트는 좁은 구간을 통과하기에 아주 좋은 시스템입니다. 사이드 마운트가 수중에서 좋은 점 네 번째, 탱크가 내 시야 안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장비에 결함이 일어났을 때 내가 직접 보고 파악하고 대처할 수가 있습니다. 백 마운트로 다이빙을 할 때는 탱크가 내 뒤에 있잖아요. 이 비씨디를 다 벗어서 돌려서 보지 않는 이상은 무엇이 잘못됐는지 알기가 어려운데, 사이드 마운트는 내 양옆에 탱크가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직접 보고 해결할 수가 있고, 만약에 한 탱크에 있는 어떤 시스템이 망가졌다고 했을 때 완벽하게 세팅된 또 하나의 시스템이 있는 거기 때문에 보다 안전하게, 어, 위험 상황을 극복하고 출수할 수 있는 가능성이 백 마운트에 비해서는 더 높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And now will soon be over. We're soldiers and we're higher, higher, we're higher, higher, we're higher.
어, 사이드 마운트가 수중에서 나쁜 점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해볼까요? 어, 먼저 첫 번째, 사이드 마운트는 내 몸이 양옆으로 넓어지는 거기 때문에 조류가 심한 상황에서 이 조류를 빠르게 헤치고 나가는 데는 힘이 많이 듭니다. 그러니까 기동성이 좀 떨어진다고 해야겠죠. cave는 민물이잖아요. 물론 바다 cave도 있지만 민물 cave의 경우에는 조류라는 것이 없기 때문에 그런 조류의 저항을 많이 받는 것과는 좀 무관한 시스템이라서 음, 조류가 많은 포인트에서 사이드 마운트로 빠르게 치고 나가는 것은 좀 힘들다. 수중에서 사이드 마운트의 단점 두 번째는, 제가 하는 Bogaerthian 방식은 알루미늄 탱크에 맞는 방식이라고 했잖아요. 알루미늄 탱크는 탱크 내에 기체 양이 감소될 때마다 점점 부력이 세지게 됩니다. 완전히 빈 탱크는 거의 일 점 팔 킬로그램 정도의 양성 부력을 지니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사이드에 탱크를 차고 있으면 처음에는 이렇게 수평이 예쁘게 있다가 점점 점점 이렇게 뒤가 뜨기 시작해요.
그래서 이 탱크를 처음에는 골반 라인 옆에 위치를 했다가 나중에 이렇게 뜨기 시작하면 네, 더 배꼽 가까운 쪽으로 탱크를 다시 옮겨줘야 하거든요. 그러니까 수중에서 뭔가 장비를 또 만져야 한다라는 점이 단점으로 보일 수도 있겠죠. 그리고 세 번째는 이게 단점인지 장점인지 저는 좀 애매한 것 같아요. 사이드 마운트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탱크가 기체를 소모하게 되면 알루미늄 탱크는 이렇게 뜨기 때문에 한쪽만 연이어서 계속 사용하면 얘는 뜨고 반대쪽은 똑바로 있고 이렇게 해서 부력이 안 맞게 돼요. 사이드 마운트는 좁은 구간을 지나가기 위해서 내 몸의 수평과 trim line을 맞추는 것이 아주 중요한데 밸런스가 안 맞고 깨진다면 굳이 사이드 마운트를 하는 의미가 없는 거죠. 그래서 거의 삼십 바마다 한 번씩 양쪽 호흡기를 바꿔 물어서 양쪽 탱크에 남아있는 기체의 잔여량이 똑같도록 맞춰줘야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거의 뭐 십오 바에서 이십 바 정도씩마다 호흡기를 바꿔 물어요. 그런 만큼 굉장히 더 자주 잔압을 체크해야 된다는 것이죠. 근데 나는 좀 다이빙을 즐기고 잔압 체크는 좀 시간이 일정 정도 지났을 때 한 오십 바 정도마다 보고 싶다, 이런 분들이라면 이게 단점이 될 수도 있겠지만, 사실 다이빙은 안전이 중요하고 기체량이 무엇보다도 중요하기 때문에 잔압계를 자주 보는 습관은 굉장히 좋은 거라서 저는 이게 사람에 따라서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사이드 마운트의 장비 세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사이드마운트 장비 세팅은 거의 내 몸에 맞는 BCD 세팅을 하는 것이 사이드마운트 전체 교육의 절반이다 정도까지 표현할 수 있을 정도로 세팅이 정말 중요합니다. 내 몸에 딱 맞는 피팅을 하고 내 몸에 정확한 trim line을 유지하기 위해서 cam belt의 각도와 높이를 어떻게 세팅해야 되느냐, 또 비씨디의 피팅, D-ring의 위치가 어떻게 세팅되어야 하느냐가 정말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이 세팅과의 싸움이 아주 길고 지루하고 짜증나고 힘든 과정이에요. 그리고 삼 밀리미터 수트, 오 밀리미터 수트, 뭐 안에 베스트를 하나 더 껴입었느냐에 따라서도 저는 굉장히 제 부력과 trim line이 달라지고 심지어는 살찌고 빠지는 거에도 저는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아직도 뭔가 사이드마운트 세팅과 저는 밀당하는 느낌입니다. 어제는 하루 종일 연락이 안 되다가 아, 이제 정말 관둘까 싶을 때쯤이면 다시 무슨 일이 있었냐는 듯이 연락이 오는 그런 나쁜 남자친구 같은 느낌으로 저랑 여전히 밀당 중이고, 그래서 막 부력도 잘 맞고 trim line도 잘 맞아서 기분 좋았다가도 아, 오늘은 또 왜 안 되지, 살이 그새 또 쪘나, 수트를 바꿨더니 이거 조금으로 나는 왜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거야? 막 억울하기도 해요. 보통 이제 좀 체구가 크신 남성분들은 그런 것들에 좀 영향을 덜 받는데 몸집이 작은 사람들은 그런 것에 영향을 좀 더 많이 받는 것 같거든요. 멕시코 툴룸 지역의 cave에 가는 게 저의 꿈이었어요. 그리고 이천십오 년도에 다녀왔고 또 가고 싶어요. 그런 목적성이 있기 때문에 사이드 마운트를 시작했고 그런 힘든 과정을 다 겪어냈는데, 일반 레저용으로 나는 그냥 오픈 오션에서 멋있어 보이려고 사이드마운트 한번 해볼래 라는 분들은 좀 다시 생각을 해보셔야 될 수도 있어요. 굉장히 많은 훈련이 필요하고 많이 힘들고 짜증도 나고 반면에 너무너무 잘 맞다, 즐겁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처음 시작을 하실 때는 이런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를 미리 생각을 하시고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마지막으로 내가 어딘가 투어를 갈 때 사이드마운트 시스템을 가져가는 게 좋을 것인가, back mount 시스템을 가져가는 게 좋을 것인가 고려해야 할 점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 내가 가려고 하는 여행지가 굉장히 조류가 센 곳은 아닌가. 아까 앞서 말씀드린 제 코모도 경험담 들으셨죠? 조류가 센 포인트에서는 어, 입수를 해서 바로 입수 지점에서 직하강을 해야지만 다이빙 할 수 있는 포인트라면 사이드 마운트가 아주 불리하고요. 수 중에서도 조류가 아주 셀 때 내가 그것을 헤쳐나갈 만한 파워가 있는지 이런 것도 고려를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제가 말씀드린 이 시스템은 Bogaerthian 방식이라고 했잖아요. wetsuit와 알루미늄 탱크에 맞는 방식입니다. 혹시나 내가 가려고 하는 여행지가 스틸 탱크를 사용하는 곳이라면 사이드마운트 시스템에 내가 Bogaerthian 방식을 사용하고 있다면 다시 생각을 해보셔야 합니다. 제가 아마추어일 때 오키나와에 한번 투어를 간 적이 있었는데 오키나와에서는 스틸 탱크를 사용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어떤 차이가 있을지를 예상을 미리 못했던 거예요. 스틸 탱크를 사용하면 거의 이게 사이드 마운트가 아니라 front mount처럼 됩니다. 여기다 이렇게 사이드에 찼는데 이게 탱크가 너무 무거우니까 거의 이렇게까지 내려오더라고요. 이렇게. 그래서 이게 마치 내가 배 앞에 탱크 두 개를 끌어안고 다니는 느낌만큼 front mount로 변해요. 스틸 탱크에는 Bogaerthian 방식의 그 번지줄로 매는 방식이 좀 맞지가 않으니까 본인이 가려는 여행지에서 어떤 탱크를 사용하는지도 미리 체크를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사이드 마운트는 liveaboard에서 대형 리프트가 있는 배라면 정말 비추입니다. 제가 태국 로신에 liveaboard 투어를 간 적이 있었어요. 고래상어를 보러. 그 liveaboard가 정말 배가 좋고 쾌적했고 음식도 맛있고, 그리고 가기 전부터 이제 인솔 강사님이 그 대형 리프트에 대한 자랑을 되게 많이 하셨거든요. 정말 편안하게 입출수할 수 있다. 근데 그거는 사이드 마운트를 예상하지 못하셨기 때문에 하셨던 말씀이었습니다. 사이드 마운트는 맨몸으로 들어가서 탱크를 장착해야 되는데 대형 리프트에는 사람이 한 열 명이 빼곡하게 배를 바라보고 바다를 등지고 서 있거든요. 그러다가 갑자기 어느 순간 쑥 내려가면서 내가 이렇게 핀킥을 앞으로 차면서 뒤로 몸을 내던져서 입수를 하는 방식인데, 탱크 두 개를 내가 이렇게 손에 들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몸에 장착하고 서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이게 등에 매는 거면 지탱이 되지만 이게 번지줄과 허리 D링으로 있는 거기 때문에 물론 뭐 스태미나가 엄청 강하신 분들은 그럴 수도 있겠지만 사이드마운트 탱크를 체결한 상태에서 똑바로 서 있다는 거 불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 탱크를 리프트 바닥에 내려놓고 이렇게 손으로 불안하게 잡고 있다가 몸이 뒤로 물속에 빠지는 순간 정말 본능적으로 이 D링에 손을 넣어서 타닥 허리에 걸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면 굉장히 힘들어요. 그리고 출수를 할 때도 리프트에 이렇게 다 서잖아요. 장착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제 물 속에서 리프트 안에 서잖아요. 그래서 내가 이제 열심히 이거를 풀려고 하고 있는데 그냥 리프트가 up돼 버리면 서 있을 수 없다고 했잖아요. 그냥 그대로 무릎 꿇고 꼬꾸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가려는 투어가 riverboat 혹은 뭐 어떤 대형 배인데 대형 리프트에 다 같이 올라타서 올라가는 시스템, 내려오는 시스템이다라고 하면 사이드 마운트는 정말 비추입니다. 내가 투어를 갈 때 steel 탱크, 알루미늄 탱크 체크할 것, 대형 리프트를 타는지 체크할 것, 그리고 조류가 센 포인트인지 체크할 것, 이 세 가지를 고려하셔서 사이드 마운트를 선택할 것인가, back mount를 선택하실 건가 꼭 생각을 먼저 하시고 투어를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저처럼 체구가 작고 키도 작고 허리 둘레도 이렇게 길이가 길지 않은 사람이 사이드 마운트를 할 때 겪게 되는 <laughs> 저의 경험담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오늘 같이 하려고 했는데 너무 이제 영상이 길어지는 것 같아서 여기서 마무리를 할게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나요? 여기까지 보셨다면 여러분은 sea lover가 분명합니다. 혹시 아직까지 구독을 하지 않으셨다면 저의 다음 수중 이야기를 보러 꼭 구독 눌러주시고요. 또 좋아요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감 댓글은 정말 저에게 어마어마어마한 <laughs> 큰 힘이 됩니다. 그러니까 꼭 다음번에도 송현 씨의 영상을 보러 놀러와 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서울 숲에서 송현 씨였습니다. Bye!
Until his kiss, singing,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